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일 장 공부하고 있어요. 육십팔 절의 말씀부터요. 칠십구 절의 말씀까지 이 부분은 사가랴의 예언, 사가랴의 찬가, 노래라고도 불리어지는 그 부분을 공부하고 있고 저희는 육십구 절의 말씀까지 일단 마쳤습니다. 구원의 뿔을 우리들을 위해서 종 다윗의 집안 안에 세우셨다라고 하는 말씀까지였었습니다. 자, 칠십 절 말씀 계속 이어져서 나가보시겠습니다. 교재는 십 페이지 보시고요. 단어장은 십육 페이지 백십육 번 단어부터입니다. 자, 사가랴의 예언 부분 나가보시죠. 古くから. 자, 여기서 古く라고 하는 단어는 명사입니다. 옛날, 옛적, 명사 뒤에 から가 붙으면 뭐뭐부터로 해석하죠. 옛날부터. その聖なる預言者たちの聖なる 연체사라고 합니다. 명사를 바로 수식하죠. 거룩한, 성스러운, 그 거룩한 예언자들의, 예언자도 괜찮고 선지자도 괜찮아요. 옛적부터 그랬다라는 말은 예전에 구약 성경 그 부분 전체를 다 얘기합니다. 메시아의 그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들 투성이지 않습니까? 口を通して何々を通して 뭐뭐를 통해서 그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語られた通りに. 자, 기본형은 語る 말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이시죠. 아단으로 어미 변화 시켜줬어요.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은 존경으로 해석하시겠습니다. 말씀하셨다가 되겠죠. 何々通りに 뭐뭐대로. 이 부분은 육십구 절의 말씀과 연결돼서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칠십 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古くからその聖なる預言者たちの口を通して語られた通りに 주님께서는 이렇게 하신 대로 그 일을 행하셨다라는 말이죠. 자, 칠십 절 예전부터 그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대로 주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행하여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칠십일 절의 말씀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자, 칠십일 절. この救いは, 자, 救い 명사입니다. 구원. 이 구원은 私たちの敵からの 우리들로의 우리들의 적으로부터의 구원이고 私たちを憎む 자, 憎む라고 하는 말은 동사 기본형입니다. 미워하다, 증오하다. 우리들을 미워하는 すべてのものの手からの 모든 자들의 손으로부터의 救い 구원 である 뭐뭐이다. 이 구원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구원이다. 우리 적으로부터의 구원이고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들의 손으로부터의 구원이다. 이 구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자, 칠십일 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この救いは私たちの敵からの私たちを憎むすべてのものの手からの救いである。 이 구원은 우리들의 적으로부터의 우리들을 미워하는 모든 자들의 손으로부터의 구원이다. 칠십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칠십이 절 말씀 또 넘어가 보시죠. 자, 칠십이 절은요. 제가 칠십삼 절과 같이 묶어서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자, 主は 주님께서는 私たちの父祖たちに 우리들 후소, 조상, 선조 다 괜찮으세요. 우리들 조상들에게 憐れみを施す, 施す가 기본형입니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ます형으로 고치, 고치기 위해서 施します, ます 띄고 쉼표 찍고 중지법. 哀れみ 긍휼로 해석하겠습니다. 불쌍히 여김 또는 긍휼. 그래서 哀れみを施す 긍휼을 베풀다. 주님께서는 우리들 조상들에게 긍휼을 베풀었어요. ご自分の 자기 자신의 聖なる契約を覚えておられた。おられた 기본형은 おる에서 시작하겠습니다. おる는 있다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いる라는 동사와 동의어로 보세요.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맨 앞에 주어가 主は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 당연히 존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겠죠. 있다라고 하는 말의 존경어니까 계시다가 좋겠습니다. 覚える라고 하는 동사 기본형인데요. 覚える는 기억하다, 암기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당연히 기억하다가 좋겠죠. 무엇을 기억하셨다고요? 契約を覚える입니다. 계약 또는 언약을 기억하고 계셨다라는 말이죠.
칠십삼 절까지 보시면 私たちの父アブラハムに 우리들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誓われた誓いよ라고 했어요. 誓われた, 자, 기본형은 誓う에서 기본형을 시작한 거예요. 맹세하다, 서약하다. 자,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이죠. 아단으로 어미 변화 시켜주, 시켜줬어요. 역시. 그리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역시 이 부분도 존경으로 해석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래서 칠십삼 절을 제가 칠십이 절과 같이 묶은 이유입니다. 誓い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는 명사입니다. 동사를 ます형으로 고쳐보세요. 誓う라는 동사를 ます형으로 고친 게 誓います. 자, ます 앞에 誓い. 동사의 명사형은 ます형은 명사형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뒷부분의 것은 명사형이고요. 앞에 있는 것은 아단으로 고쳐놓고 れる 붙여서 존경 표현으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우리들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셨던 서약을 이렇게 하시, 하시는데 이 문장이 이렇게 조사로 끝나게 되는 문장은 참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문장이 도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에 칠십삼 절의 문장을 요 호도꽃이라고 하는 말 요 뒷부분으로 끌어다가 놓, 도치해 놓고 이 칠십이 절의 두 번째 줄을 고지붕을 요 뒤로 빼서 문장을 반대로 엮으셔서 상관없겠습니다. 우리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셨던 그 언약, 그 부분은 이 부분을 참고하셔야 돼요. 창세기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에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보세요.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원수들이 멸망하게 될 것이며 아브라함이 순종함으로써 온 세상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아브라함 후손들, 우리만을 지칭하는, 여기서 말하는 이 사가랴가 우리 지금 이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될 영적 이스라엘 전체적인 것을 전부 다 언급하는 내용입니다. 자, 칠십이 절, 칠십삼 절 한꺼번에 정리하시겠습니다. 主は私たちの父祖たちに憐れみを施し、ご自分の聖なる契約を覚える、覚えておられた。私たちの父アブラハムに誓われた誓いを。 자, 문장은 이렇게 됐는데 제가 조금 해석을 예, 도치로 해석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조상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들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셨던 서약을, 자기 자신의 거룩한 계약을 기억하고 계셨다. 이렇게 뒤집어서 제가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자, 칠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었고요. 자, 칠십사 절의 말씀. 칠십사 절의 말씀도 역시 제가 칠십오 절과 같이 하겠습니다. 主は 주님께서는 私たちを 우리들을 敵の手から 적의 손에서부터 救い出し, 자, 기본형은 救い出す 구출하다라는 말입니다. 救い出します, 자, ます형 중지법 구출해내시고 恐れなく라고 하는 말은 두려움 없이 主に仕えるようにしてくださる 이렇게 끊으시고요. 仕える라고 하는 동사는 섬기다, 모시다, 받들다. 이 동사는 앞에 조사까지 같이 조심하셔야 돼요. 何々に仕える 누구누구를 섬기다, 모시다. 주님을 섬기다 이렇게 하고요. 자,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하겠죠. 주님을 섬기도록 해 주셨다. 이렇게 해석하죠. 칠십사 절 말씀입니다. 칠십오 절 말씀. 자, 私たちのすべての日々において. 日々라고 하는 말은 날날이라는 말로 해석하기는 굉장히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日々를 날들, において 역시 숙어입니다. 뭐뭐에 있어서. 우리들의 모든 날들에 있어서 라고 하는 부분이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종신토록이라고 하는 해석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우리들의 모든 날들, 종신토록 계속 끊이지 않고, 네, 그 날들에 있어서 主の御前で 주님의 앞에서 敬虔に 경건하게. 원래 이 부분은요, 敬虔다가 기본형이에요. 나 형용사거든요. 경건하다. 형용 동사를 우리가 부사형으로 바꿀 때는 다라는 어미를 니라는 어미 변화시켜주면 이게 부사형으로 바뀝니다. 경건하게. 다음에 正しく 이 부분은 원래 正し라고 하는 말이에요. 바르다, 옳다. 형용사를 부사형으로 바꿀 때는 이를 꾸로 바꿔주세요. 그래서 올바르게, 의롭게 라는 말이죠. 자, 이 칠십사 절과 칠십오 절의 문장에서 요 칠십오 절의 문장은 역시 救い出し라고 하는 요 부분 뒤로 여기로 가서 도치로 해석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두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主は私たちを敵の手から救い出し、恐れなく主に仕えるようにしてくださる。私たちのすべての日々において、主の御前で敬虔に正しく。 자, 해석은 제가 도치로 해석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적의 손에서부터 구출해 내시고 우리들의 모든 날들에 있어서 주님 앞에서 경건하게 의롭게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도록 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죠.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스가랴의 찬양 노래 부분, 저희가 오늘 칠십오 절의 말씀까지 일단 한번 또 끊어보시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칠십오 절까지 공부할게요. 자, 오늘도 오랜 시간 공부하셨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